문선생, 유남생 계란 프라이 하나도 붙이지 못해 난감하셨다고요.
유남생.
아, 걱정하시죠. 태용 씨, 도영 씨 똑같이 소개와 각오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우리 도영 씨는요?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아, 이기겠다.
역시.
이기겠다.
역시.
그리고 요리를 떠나서 정의는 승리하기 때문에 저희가 승리할 것입니다.
네. 아, 정의는 승리한다.
빌런이에요?
아, 그렇다면 이때 각 팀의 구호와 뭔가 팀의 뭔가 이런 열정이 돋보일 수
기호 5번.
네.
있는.
아, 저희는 바로
아, 정했나요? 정했나요?
네, 저희는
끝났나요?
됐습니다.
정했습니다.
그러면 우리 도영, 지성 씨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지도에 그것저것.
지도에 그것저것!
오케이.
이렇게 천지에 그거를 또 넣을지 그런 거 좋지 않습니다.
그쵸. 이런 건 좋지 않습니다. 네. 네.
철로 얼마나 마음 상하겠어요.
야, 김정우.
다시 해볼게요.
네, 태용 씨, 유타 씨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다 구워버리겠다.
이게 punchline이에요.
그냥 구워버리겠다.
편파 판정.
<laughs> 아, 농담이고요. 네.
오!
아, 둘 다 좀 신선하긴 하지만 이 태용 씨, 그 블랙 타이거, 지성 씨
네. 네.
네.
스카치 에그 오행시 가능할까요?
<laughs>
네. Yes, 잘랐어. 스,
지성아.
쓰레기.
카,
카푸치노.
치, 에,
치자에 에그.
지성아, 지성아. 지금 요리에 집중해야 되는데 방해하지
아, 요리 주정해야 되는데.
그.
말라고 좀 해줄래?
아, 옆에서 먹장이 자꾸 말 걸어요.
자, 제가 지성 씨를 테스트해본 결과 지성 씨는 멀티태스킹이 불가합니다.
잠깐만.
네, 이때 타이밍에 지금
예.
아, 잠깐만.
선생님 이 칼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지성 씨가 우선 굉장히 자신감을 보였거든요.
네.
시작할 때.
일단은 이렇게 주문을 하신 우리 도영 씨가 좀
아, 이거 어떻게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? 오.
도영 씨 아쉬워요.
아쉽습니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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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완벽해, 완벽해.
오.
소금 이렇게 뿌리는 거 점수 됩니다.
네. 네.
네.
오. 근데 이게 어렵기는 해.
지금 지금 많이 지금 그냥 다져버리는데요.
엄청 그거 하네. 많이 노린 것 같아요, 이쪽으로. 그러니까 네가 왜 힘든지 알 것 같아.
그쵸?
거의 뭐 싸우고 있다고 볼 수 있죠, 양파랑.
네, 양파랑.
네.
칼 두 개 들고 이렇게 난타 치듯이 해봐봐.
저쪽에 쓰고 있어, 한 개를.
아, 그래?
네.
알겠어. 뭉쳐가지고 채 썰기 한번 해봐봐.
이렇게요? 이렇게 엄청 작게?
소리가 이게 들리나?
채 썰기. 잘한다.
도영 씨,
네.
찬스 언제 쓰실 거죠?
제가 쓰는 게 아니라 지성 씨가 쓰는 거라서.
근데 나중에 엄청 쓸 일 많을 겁니다. 괜찮아요. 아니, 먹장으로 당근 드릴까, 이거? 먹장 산스로?
아, 먹장 찬스는 지금 안 됩니다.
좋지, 좋지.
아, 미안해요. 이 타이밍에 페널티 들어가겠습니다.
왜 청결 점수?
아, 청결 상태.
왜 청결 점수 왜 그런 거야?
그 당근 때문에.
당근이지 한번 외쳐.
우리 지성 씨 팀은 페널티를 받게 됐습니다.
지성님, 동서남북 원하시는 방향.
지성아, 이제 양념을 해야 돼.
형, 근데 잠시만요.
찬스.
저 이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거
상대 팀이 내 재료 하나 뺏기.
뺏기. 아.
아, 이거 좀 센데요?
요리하는데 방해하지 말라 그래.
이거 좀 세요.
어?
은손 소환.
은손 소환, 은손
아, 은손 찬스가 이때
은손 찬스 갑니다.
소환.
타이밍에.
네.
아, 네, 들어와 주세요. 도영 씨 가나요?
가나요? 옵니다. 아, 왔습니다.
아, 이제 왔어요. 은손, 은손, 은손 달려.
맞습니다.
지금 시간이 없어요.
<clears throat> 자, 5분짜리 네, 갑니다.
지금 빨리 5분이죠? 자, 네, 5분 돌려겠습니다.
자, 5분 돌려주세요. 네.